왜 주말만 시간이 빨리 갈까? 한 것도 없이 하루가 지나가 버렸습니다. 누수 문제로 잠시 관리사무소에서 오셔서 잠시 집에 들렀다가 다시 본가로 왔는데요. 엄마가 해준 맛있는 닭도리탕, 감자탕 먹고 책 읽다가 잠이 솔솔 와서 낮잠을 좀 잤더니 하루가 끝이 나버렸더라고요. 자도 자도 낮잠이 오는 걸 보니 신생아랑 깨어있는 시간을 비교해도 뒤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 종일 한 거라고는 저녁 산책뿐인 것 같은데 이렇게 하루가 가버리다니 허망할 따름입니다. 왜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빨리 간다는 말이 있잖아요. 과학적으로 나이가 들수록 체감하는 시간이 빨라지는 이유에 대해서는 신경 전달물질과 호르몬 같이 여러 관점에서 연구한 결과가 있던데 왜 쉬는 날에만 유독 시간이 빠르게 가는 건지를 연구한 결과는 없더라고요. 단지 심리적인 요인 때문일까요? 평일에 미뤄둔 수많은 일들을 항상 주말이면 해치워야지 다짐하는데 막상 주말이 되면 눈 깜짝할 새가 없이 하루가 흘러가 버리는 게 아쉬워요. 그래도 이번 주말 목표 중 하나는 최대한 무리하지 않고 푹 쉬기였으니까 어떻게 보면 하려고 한 일을 다 한 걸까요? 과자 사 먹고 콜라 사 먹고 싶었지만 본가에 있는 동안엔 군것질하면 잔소리 폭탄을 듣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제했는데요. 덕분에 본가에 있는 내내 돈을 쓰지 않았습니다. 다음 주부터는 군것질 잔뜩 하면서 보복 소비 들어갈 예정이에요. 이렇게 오늘의 총소비는 빵원.